안녕하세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 옆에 보이는 5 시리즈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는 조금 전 차주분의 사랑을 듬뿍 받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더군다나 전 차주분께서 M550 소소하게 튜닝을 좀 해놨어요. M550 같은 경우는 디젤 차량의 좀 고성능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한 감성을 좀 느끼실 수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내용도 굉장히 좋습니다. 간단한 스펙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BMW의 5 시리즈 528i 등급을 갖고 있고요. 연식 같은 경우는 2014년 7월 등록됐고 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5천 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상 조금 아쉽게도 앞쪽 보조석 쪽에 휀다는 교환이 하나가 있어요. 그 외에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누유 같은 경우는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아시다시피 BMW 5 시리즈는 14년식부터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걸칩니다. 라이트가 변경이 되고요. 후미등도 변경이 되고요. 더군다나 이 옵션이 추가가 되죠. 전동 트렁크까지 추가가 되는 차량이고요. 관리를 굉장히 많이 잘 하셨기 때문에 엔진 사운드라든지 미션, 뭐 제가 운행을 잠깐 해봤을 때 전혀 문제 없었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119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차량 상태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 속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인기 많은 흰 색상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라이트라든지 본네트, 범퍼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네트 같은 경우는 스톤 칩이나 뭐 이렇게 실기스 같은 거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도 백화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범퍼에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원래 크롬 부분에 그릴이 들어가지만 이렇게 블랙 무광에 이렇게 그릴로 변경을 해 놓으셨고요. 삼색선까지 작업을 해 놓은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만나보셨고요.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넘어와서 앞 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보면 타이어 잔여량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거의 90% 이상? 거의 새 거라고 해도 무관할 정도로 너무 많은 tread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그냥 5 시리즈 휠이 아니고요. M550 휠로 이렇게 변경을 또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안쪽에도 이런 식으로 캘리버도 작업을 해 놓으셨고요. 외판 측면부도 같이 뒤로 넘어가면서 같이 만나보실 건데요. 지금 보여지는 문콕이라든지 뭐 큰 데미지, 스크래치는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손잡이 쪽으로는 컴포트 액세스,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랑 동일하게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휠 컨디션도 전혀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후면부도 조금 디자인이 다르죠. 지금 보면은 트렁크 lid, 후미등, 범퍼는 똑같지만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쌍으로 된 듀얼 머플러 팁과 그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총 4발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차는 xDrive가 아니지만 엠블럼만 이렇게 붙여놨다고 보시면 되고, 이쪽에는 528i가 아닌 M550i 이렇게 변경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트렁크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컨디션 굉장히 훌륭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은 공간 만나보실 수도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튼만 누르시면 트렁크 닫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저랑 같이 외관 상태 만나보셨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시면 조금 놀라실 겁니다. 전 차주분의 사랑이 듬뿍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보신 것처럼 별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5 시리즈를 좀 눈여겨보셨던 분들이라면 느끼실 겁니다. 자, 일단 시트부터 만나보실게요. 1열 시트 같은 경우는 지금 가죽면 해지거나 까진 부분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데 운전석 쪽에 아주 미비하게 사용감은 어느 정도 느껴지고 있고요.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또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시동 같은 경우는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동 아주 매끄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휘발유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한 실내 공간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경고등 점등되는 건 기름이 없다 외에는 경고등 들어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현재 주행거리 14만 5,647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로 넘어와서요. 핸들 보시면은 사용감 아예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굉장히 관리를 철저하게 잘 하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중앙부로는 핸즈프리 기능과 이쪽엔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벌써부터 티가 나죠. 이렇게 버튼 까짐 현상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버튼 커버를 다 일일이 하나 장착을 해 놓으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가 있고 연장 키까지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앙부 보시면은 이렇게 정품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만나보시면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가이드라인도 잘 매끄럽게 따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Around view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ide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좁은 골목길 나오실 때 굉장히 편안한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은색깔로 이렇게 다 마감을 다 해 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긁어도 버튼 까짐 현상 막을 수 있다는 거, 이런 것까지 소소한 튜닝까지 다 해 놓으셨습니다. 자, 송풍구 2개와 CD 플레이, 그리고 즐겨찾기 버튼들, full auto 에어컨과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12V 잭과 컵홀더 2개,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키가 두 벌 다 이렇게 있지만 현재 하나는 원래 버전에 이렇게 키가 있고요. 한쪽은 신형 키로 이렇게 튜닝을 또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전자식 기어봉과 드라이빙 모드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카메라 on off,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auto hold, 디스플레이 이용하는 DIS 컨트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도 느끼시겠죠? 버튼들 하나하나 다 일일이 장착을 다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양문형 armrest와 안쪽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 위치하고 있고요. 그 위쪽에는 앞뒤 2채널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시죠? BMW는 요 sunshade가 전동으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아주 장점이죠. 선루프 아주 매끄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닫을 때도 잡소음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아주 잘 닫히고 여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저랑 같이 1열 만나보셨습니다. 1열 상태 굉장히 훌륭했어요. 왜냐면은 버튼 까짐 현상들이 이 BMW는 굉장히 취약점이에요. 근데 그거를 다 방지를 해 놓으셨고, 더군다나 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이 paddle shift 연장 키까지 너무나 매력적이지 않았나요? 2열은 어떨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시트 상태 굉장히 훌륭해요. 지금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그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안전벨트도 퍼포먼스 있게 이렇게 하나 장착을 다 해 놓으셨고요. 자, 지금 제가 뒷좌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뒷좌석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어요. 헤드룸이라든지 legroom 전혀 부족하지 않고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도 곡선이 이렇게 쭉 들어가기 때문에 저보다 키가 훨씬 크신 분들도 여유롭게 탑승하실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동식 커튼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보통 차들 같은 경우는 여기만 장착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이쪽에 뒤쪽에서도 똑같이 커튼을 수동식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가운데 보시면은 이렇게 송풍구와 독립형 에어컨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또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간단한 수납 공간과 그리고 컵홀더 2개 이렇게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는 후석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 후석 커튼 장착 버튼 같은 경우는 운전석 윈도우 조작하는 버튼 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5 시리즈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그냥 일반 5 시리즈도 굉장히 좋기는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M550 버전으로 조금 살짝 튜닝을 해놨고 더군다나 전차주분의 사랑 듬뿍 받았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차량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 1190만 원에 아주 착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할 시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